마을 마을 단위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입주기업협의회에 우수한 수처리
Ủy viên Hội đồng thành phố Daegu.
먹는 물 수질 기준을 충족하는 최고의 성능을 가진 정수 처리 입주기업협의회에 우수한 수처리 기술을 홍보하였으며
Nghệ xử lý nước tiên tiến của Hiệp hội và sau buổi lễ trao tặng
바이러스 등을 비화학적인 방식으로 처리한 문제입니다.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는 스마트
예, 반갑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으로 개최한 이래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조성 한 이천 명의 우리 베트남 국민들이 이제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을 먹을 수 있게 됨으로써 참으로 우리의 물기술이 이제 베트남 시장에 진출하고 도울 수 있는 중요한 계기를 맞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Trong buổi lễ rất là vui mừng hôm nay phát triển kinh tế xã hội của đất nước với thành phố Daegu nói riêng. Tôi hy vọng rằng
vào vận hành khai thác liên tục thiết bị và duy trì bảo dưỡng ổn định.
그리고 Nguyễn Kỳ Phùng, Hồ Chí Minh 과학기술.
그럼 그럼.